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행마루농원입니다. 자, 오늘은 고추밭에 나와서 이 차 웃거름, 바로 추비 주는 방법과 시기, 그리고 칼슘 결핍 관리와 병해충 예방까지 쫙 알려드릴 건데요. 특히 이 차 웃거름, 삼 차 웃거름, 바로 추비보다 백 배 더 중요한 이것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즘, 요즘 시기가 고추가 정말 폭풍 성장하는 타이밍이라 양분 공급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자, 지금부터 하나씩 어떤 것이 주-, 웃거름보다 중요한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은행마루 가족 여러분, 아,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제가 아, 개인적인 일로 아, 정말 눈코 뜰 수 없이 바빠서 이제야 인사드리게 되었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앞으로 영상을 꾸준히 올릴 예정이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구독과 좋아요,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우선 어, 줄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고추줄은 제때 쳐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비바람이 불거나 키가 많이 자라 약, 그 약을 칠 때 작물이 쓰러지지 않게 하려면 제때 줄을 쳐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일단 보통 이 차 웃거름을 줄 때가 되면 두 번 줄치기가 마친 상태가 될 것입니다. 자, 이 점 가장 중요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본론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차 웃거름이 왜 중요한가요? 자, 고추 심고 나서 오십 일 가까이 지나고 있고 일 차 웃거름을 준 다음부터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쯤 되면 고추가 급격하게 커가는 시기, 바로 폭풍성장 시기에 접어듭니다. 고추는 한번 수확하고 끝나는 작물이 아니고 사 개월 이상 계속해서 꽃을 피우고 열매 맺는 작물입니다. 그런데 이때 생육 초기에, 어, 양분이 부족하면 병에도 잘 걸리고, 어, 잎도 작아지고 열매도 제때 제-, 어, 맺히지 못하고 수확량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차 웃거름 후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사이에 늦어도 삼십 일 안에는 이 차 웃거름을 꼭 챙겨주셔야 됩니다. 자, 가뭄과, 아, 가뭄과 결-, 칼슘 결핍 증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텐데요. 자, 저희 밭도 오월 중순부터 한 달 넘게 가뭄이 이제 많이 들었었죠. 비 오기 전까지. 그래서 고추 잎이 막 오그라들거나 색이 누렇게 변하는 칼슘 결핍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자, 가뭄이 들면 고추 잎이 오그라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고추 잎이 오그라드는 주요 원인은 가뭄으로 인한 수분 부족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고추 잎이 증산작용을 줄이기 위해 오그라들거나 말립니다. 또한 뿌리 활착이 제대로 되지 않아 수분 흡수가 어려워도, 어, 잎이 오그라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병해충, 영양결핍, 온도 및 습도 변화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일 차 웃거름 줄 때 물도 같이 주고 신경 썼는데 아, 땅이 수분이 부족하니까 칼슘이 식물체로 이동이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잎이 끝이 타들어가고 탄저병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웃거름보다 더 중요한 게 칼슘 영양제 엽면 시비를 꼭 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영상에 보시면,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일 차 웃거름 후 중간쯤에 어, 고추 뭐 칼슘제나 아니면 야라스타핏 같은 칼슘 영양제를 엽면 시비, 즉 잎에 직접 뿌려줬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칼슘 영양제를 꼭 보충해 주셔야 됩니다. 고추는 칼슘이 정말로 중요한 작물입니다. 칼슘제를 물에 녹여서 관주나 엽면 시비를 꼭 공급해 주시기 바랍니다. 웃거름만으로는 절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웃거름 주는 것보다 중요한 거 이겁니다. 칼슘이 포함된 걸로 꼭 주셔야 됩니다. 자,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칼슘 부족으로 인해 고추의 끝 썩은병, 썩은병이 생깁니다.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 이 차 웃거름을 선택하실 때에는 칼슘이 들어있는 비료를 고르셔야 되는데요. 자, 사진에서 나온 것처럼 엠피코에서 나온 명품 엔케이 비료나 또는 한 번에 쑥이라는 웃거름이 있습니다. 아, 요거 외에도 뭐 다양한 뭐 엔케이 비료가 많이 있는데, 자, 여기서 여기, 여기에는 질산태질소가 들어있어서 바로 흡수되고 마그네슘도 포함되어 있어서 잎이 더 빠르게 자라고 광합성도 더 잘 되게 도와줍니다. 이것 외에도 엔케이 복합비료로 질소와 칼륨이 균형 있게 들어간 제품은 모두 다 추천드립니다. 자, 복합비료 아무거나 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칼슘과 미량요소가 들어있는 엔케이 비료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 주요 고추 영양소와 결핍 증상으로 질소가 부족하면 성장 저하랑 꽃수, 꽃수가 적어지고, 칼륨이 부족하면 열매가 작고 단단하지 않고 저장성이 작아집니다. 자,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잎이 노랗게 변하고 광합성 효율이 저하됩니다. 칼슘 부족으로 인해서 끝썩음병이 발생하고 사진에서처럼 토마토 가지에서도 자주 보이는 현상입니다. 또 붕소가 부족하면 고추가 작아지고 생리장애가 발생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웃거름은 어디에다가 줘야 될까요? 뿌리를 보고 결정하십시오. 또 하나 중요한 거, 이 차 웃거름은 주는 위치가 달라져야 합니다. 자, 사진에서처럼 일 차 웃거름을 줄 때는 아, 작물과 한 뼘 정도 떨어진 곳에 주시고, 이 차 웃거름은 고추가 자라면서 뿌리도 넓게 뻗어가거든요. 천근성이거든요. 고추는. 사진에서 고추 뿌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멀칭 비닐을 이제 살짝 들, 들춰보면은 두두 끝자락까지 뿌리가 나와 있습니다. 사진에서처럼 뿌리가 뻗어나간 위치를 확인한 후에, 그래서 이번에는 고랑 중간이 아니라 아, 두두 끝자락 뿌리가 나온 곳에 정확하게 찔러서 비료를 줄 예정입니다. 즉 비닐 멀칭을 살짝 걷고 그 위치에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페트병을 활용하면 비료와 물이 천천히 녹아들어 뿌리로 전달돼 비료 피해도 줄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 페트병 추비는 한 스푼 넣어, 한두 스푼 넣어주는, 뭐 사진에서처럼 여기에 물을 부어주면 되는데, 그리고 잊지 마세요. 웃거름을 주고 나서는 반드시 물을 충분히 줘야 됩니다. 양분이 고춧가루 뿌리까지 잘 흡수되려면 반드시 충분한 수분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 병해충 방제는 그럼 어떻게 할까요? 필수적인데, 자, 웃거름을 주고 나서 또 한 가지 할 일이 남았습니다. 요즘 고추에는 탄저병, 진딧물, 담배나방, 응애, 총채벌레 같은 병해충이 정말 심합니다. 잎 뒷면에 진딧물이 보인다면 즉시 방제가 필요한데요. 사진에서처럼 잎 뒤에 진딧물 보이시죠?
또한 어, 꽃 속엔 총채벌레가 들어가 있습니다. 새순이 나오기 시작할 때 정기적으로 방제가 필요한데요. 사진에서처럼 꽃 안에 총채벌레가 들어있을 경우에 반드시 어, 그 고추밭에 농약 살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담배나방도 고추 피해의 병충해 중 하나인데요. 고추가 달리기 시작하면 담배나방이 열매를 뚫고 들어가서 고추의 열매에 큰 피해를 줍니다. 사진에서처럼 담배나방 애벌레가 피해를 주는 고추 사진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담배나방까지 방제되는 약제를 함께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저는 추천 친환경 약제로 주기적으로 규산황이라는 친환경 약제를 살포하고 있습니다. 이 규산황에는 황성분이 들어있어서 곰팡이균 억제에도 효과가 있고, 규산황은 살균, 살충, 영양제 기능이 동시에 합니다. 사진에서처럼 규산황 제품은 유기농 자재 공시에서 농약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 배로 물과 섞어서 천 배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병해충 예방과 절간을 짧게 하기에도 효과적이고, 규산황은 고추 키가 너무 커지는 걸 막아서 쓰러짐 방지나 수확량 증가, 규산은 병해충 발생률을 줄이고 응애까지 방지가 가능합니다. 모든 작물에 사용 가능하고 살충제나 영양제 혼용이 가능합니다. 방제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추가 방제 제재로 나방진을 추천드립니다. 자, 사진에서처럼 나방진은 이것도 천 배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진딧물, 응애, 총채벌레, 나방류, 애벌레까지 강력한 방제, 어, 피마자유, 동백나무 추출물 기반으로 해서 접촉 시 즉시 강력한 살충 효과를 주고 친환경 유기농 사용이 가능합니다. 규산황과 함께 혼용해서 방제기에 넣어서 뿌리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 사진에서처럼 두배어 칼붕이라는 저기 제품이 있는데, 이건 고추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붕수와 칼륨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고추를 크게 하고 저장성도 높게 합니다. 아, 페트병이나 고랑 사이에 중간 정도에 뿌려주시면 되고, 물에 녹여서 관주를 해 주셔도 좋고요. 물 이십 리터에 이십에서 삼십 그램을 녹여서 엽면 시비를 아침이나 저녁 기온이 선선할 때 잎 앞뒤로 고루 뿌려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제품마다 단독 사용인지 혼합 가능인지 라벨을 꼭 확인하시고 맞는 방식을 방제해 주시면 됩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 자, 이커 정리하자면 이 차 웃거름은 고추 폭풍 성장 시기에 맞춰서 필수로 주어야 하는데요. 근데 이 차 웃거름보다 더 중요한 게 칼슘 결핍 방지를 위해서 칼슘이 포함된 웃거름 비료를 선택해야 되고, 영양제를 추가로 엽면 시비를 해주면 좋다는 거. 그리고 웃거름 위치도 일 차 때와는 달리 뿌리 상태에 따라 조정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병해충 방제는 규산황 등 친환경 제제를 필수적으로 활용해서 주기적으로 관리가 필수, 필수적인 거. 자, 이렇게 이 차 웃거름부터 칼슘, 수분, 병해충 관리까지 꼼꼼하게 해줘야 고추가 잘 자라고 풍성하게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자, 고추는 솔직히 초보자가 접근하기 가장 어려운 작물이긴 한데요. 아, 그만큼 교육과 경험치가 쌓이다 보면은, 어, 얼마든지 동네에서 고추를 농사 잘 짓는다는, 어, 농부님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라도 행복하시고요. 자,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은행마루 농원이었습니다. 자, 용-, 해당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아, 무더운 여름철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